클로버 공팔.
어, 아, 여기, <laughs> 여기 그, 아, 어디지? T자 왼쪽이고, 몽고님 터졌어요. 투명 아니면 초능이에요. 아마도. 아, 초능이다.
저 하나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.
초능이에요.
후아님도 같이 터졌어요.
응?
후아님 창고에 있었는데 같이 터진 거 보니까 연인인가 본데?
아, 연인이다.
연인.
아니 그러면
헐.
연인인 것 같아요.
몽고님은 지금 터진 거를 같이 봤거든요. 후아님은 누가 썬 건데 술님이 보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후아님이 초능으로 터진 거고, 그러니까 후아님이 터진 건지 동, 몽구님이 초능으로 터졌는지 몰라요. 근데 후아님도 터지긴 했어요. 근데 그 옆 이제 유명한님이랑 후아님이 같이 빗자루 붙어 있었고, 제가 강당에서 창고 가는 길이 이쪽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샹들리에 쪽. 근데 유명한님이 만약에 썰었으면은 킬모션이 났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터진 게 맞고, 몽구님이 초능으로 터진 건지 후아님이 초능으로 터진 건진 몰라요. 근데 둘은 연인인 것, 연인인 것 같아요.
근데 유명한님 거기 오래 왜 이렇게 붙어 있어요?
어, 그냥 거기 있고 싶었어요.
그게 좀 의심돼가지고.
멈춰 그게 멈추게 된 거 아니고?
어딘데요, 저분?
아, 멈추게 된 건 아니고 그냥 거기
그러니까
창고
있고
유명 네, 빗자루 너무 오래 가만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계셔서
빗자루.
사람들이 다 안 없어져가지고.
조금 의심이 간다는 거죠.
벤트직이에요?
되지?
그냥 유명한님이 무슨 말 했는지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 근데 후아
아무 말도 안-
다른 사람들이
그냥 술님이 위에서 뭐 하고 뭐 뭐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? 잠깐 보러 오셨고 그게 끝인데.
예?
푸다님 붙은 지 얼마 안 됐어요. 빗자루에.
멍멍이는 이거 몽구님 시체가 어디라고 하셨죠?
T
아, 몽고님 시체 T 왼쪽.
만약에 몽고님이 터진 거라면 의 추정되는 사람 있나요?
아니요, 전 모르겠어요. 그 몽고님이, 어머, 죄송해요.
리- 링크 짧게요. 그 도도새님은 저랑 일자 쪽에서요.
네.
보일러실에서 피버님이 미션
우왕님도 보일러실에 있었다가 나가셔가지고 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빼드릴 수 있어요.
움직이, 움직인 거 보였어요.
그 몽구님이 초능을 당한 건지 후아님이 초능을 당한 건지 모르잖아요, 님들아. 근데 저는 후아님이 만약에 초능이면 어 추릴 수 있는 사람 우리 마왕 유명한 뭐 저까지?
네.
그냥 링크 따봐요. 큰일 났네.
그럼 채팅으로 써주실 수 있나요?
어, 유명한님 직업 듣고 싶은데 솔직히.
저
아, 일단 그래도 말할
한 판만 더 봐요.
네, 그러고
한 명 더 죽이게요?
아니요, 저 못 죽여요.
아농님이 누구랑 링크였었다고 하셨죠?
링크라기보단
수시사보 야무지게 한번 풀어주고요. 일단 링크를 좀 많이 따줍니다. 시체 위치 보일러실. 보일러실 불 켜가지고 발견.
우왕님, 유명한님, 도도새님, 어, 저기 역티자 쪽이었어요.
근데 이거 썰린 지 좀 된 것 같아요.
쪽에서.
파이님도 보일러실 쪽이었는데.
실험실에서 사고 터졌대요. 저 지금 창고고 창고에 아는 엔지분이랑 같이 있는데 저 무서워가지고 통에 숨 같이 있는데 말씀하셨어요?
그럼 유명한님, 유명한님이 초능일 가능성 굉장히 높은데. 그러니까 열한 시, 네, 열한 시 불 켜고 있을 때 우왕, 그 멍멍이 맞죠?
저요?
그다음 또 누구 있었죠?
우왕님이랑 멍뭉이님, 공주님 아니에요.
공주?
공주님 없었고 쟁장국님 있었나요?
저랑 도도새님 겹쳐 있었어요, 같이.
아, 아, 아. 그 누가 한 명이 유, 유명한님 실험실에 있다 이러고. 아 근데 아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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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각했어.
오케이, 제가 공개할게요.
그 전기 꺼졌을 때 실험실?
네, 그렇대요. 사보가 실험실.
전기 꺼졌을 때 저는 창고 쪽에 있는데.
아 그러면 유명한 님 아닌데. 아씨.
다들 뭐,
말했다시피 전기 꺼지기 전에 꺼지기 전에 우왕님, 유명한님, 도도새님이 역티자 쪽에서 이제 다가 그 불 꺼졌어요.
아늑 마왕 어디에요?
저 채, 채팅에 올려드렸어요.
마왕님 동선 어떻게 되세요?
안킨도 옆 복도에서 독서실, 간당, 창고, 그다음 또 어디냐? 야, 터널 입구 이렇게요.
한시는 했어요. 응? 내가 이해를 잘못했나? 한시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터널 있고요?
마지막이 한시 쪽이라고요.
그러니까 한시를 어떻게 가신 거예요?
아까 이야기 해드렸잖아요. 터널 입구에서 시작해서 창고, 간당, 독서실, 안킨도 옆 복도 이렇게 해서 갔다고.
아, 아. 아늑님은요?
저는 지금 현재 위치는 한, 아, 역티자에서 그 사물함 입구 그쪽이고요. 그 시작을 한 곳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강당 창고, 독서실, 강당 창고 그렇게 삥삥 돌았어요. 불 꺼져 있을 때. 아, 터입 한 번 갔어요.
그럼 일단
불 바로 꺼졌을 때는 터입을 먼저 갔어요. 왜냐면 위쪽에 유명한님이랑 그때 우왕님 다 그렇게 갔으니까.
혹시 그럼 열한 시에 우한님이랑 말씀하세요, 우리님.
사보가 사보 안 되는 사람이 캐건니, 아 캐건니 뭐구나. 된장국 유명한 술 우왕 그리고 멍멍이 이렇게인가요? 무슨 소리야?
아, <laughs> 무슨, 어,
밑에.
저
종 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전턴에 그 몽구님, 후아님 죽은 거 말고 삼 킬이 났었어요. 그러면은 그 제가 볼 때는 몽구님, 후아님이 오리 오리 연예일 가능성이 높고 삼 킬이 날 거면 풍골매 하나, 오리 두 마리가 하나씩 다 썬 건데 그 링크를 일단 따봐요, 님들아. 솔링인 사람을 추려봐요.
일단 지금 마왕님 또 죽었음.
네, 그건 알겠고.
보일러실 아니면 보일러실 밑에 싸고 올리, 올렸다고 도도새님, 아 도도새님, 우왕님이 알려주셨어요.
지금 사브예요?
왜 좀 팔아? <laughs>
그러니까 이번 라운드야?
아니, 이번 라운드 경기사보가 보일러실 그 밑에
네, 이걸로 조금 더 안 들리
제가 친 이유
액자 쪽
같이 있었던 사람 캐거 도도새 우왕 우리 맞죠?
네.
이거 그럼 보일러실 쪽 싸보면은 제가 두 명 더 빼줄 수 있거든요. 제가 실험실 쪽에서 술님이랑 같이 내려와가지고 술님도 안 될 것 같고 그 제가 터널 쪽 가면서 텔포 타가지고 딱 그 터널 입구 떨어졌었을 때 그 댕장국님 터입 앞에 있어가지고 저분도 안 될 것 같고 저분 도도새인가? 댕장국님 도도새일 수도 있어요, 님들.
그러니까 그 이번 턴은 이번 턴인데 전 턴에 링크 있으면 좀 빼줘요. 일단은 도도새, 멍뭉이, 우왕, 술 이렇게 열한 시에 있었고 유명한님 실험실에 뭐 나중에 오긴 했지만 좀 의심되긴 하지만 솔 아예 솔링인 사람 추려봐요.
아니 터입이 아니라 텔포 텔포. 제가 텔포 타고 왔다고요.
아니 이번 라운드에 전 라운드예요?
전 라운드, 전 라운드요. 전 라운드에 삼 킬이 났다니까요. 솔링인 사람은 무조건
맞아요.
근데 이거 님이 엔지니어인데 캐거님이 들었어요.
안 보여?
옆에서 같이.
뭔 소리 하고 있어요? 저는 터입 와가지고
근데 그거는 이미
아니
사이비에프인데
아니 안 따줄 거예요, 링크?
그 저번 판에는 아, 근데 창고에 누구 있었더라?
저 계속 말해보는데
기억이 안 나네.
전 났다는 거잖아요, 지금.
우리님이랑 같이
전판에 말했잖아요.
우린
그 저희 창고랑 강당 그 옆 T자 쪽에서 유, 유명한님, 우왕님, 도도새님 저 있었고 불 꺼지자마자 전 터입으로 내려갔고 그리고서는 이제 다시 올라가서 독서실 쭉 해서 강당해서 창고 다시 돌았어요.
그러니까 그 라인 네, 그 라인을 얘기해 주세요.
시체 있는 거.
그러면 지금 솔링이 딱 세 명 남잖아요.
불 꺼지고 좀 지나서.
그러니까 전턴 솔링이 세 명 남아요, 님들아. 근데 삼 킬 났어요. 캐거, 공주, 된장국 이 중에 무조건 두 명 이상 있다고 봅니다, 전. 생각해봐요.
전턴이 이거 종치기 전 말하는 거예요? 직전?
네네, 네, 전턴.
소신하죠. 전까지 쳤는데.
그러니까 삼 킬이 날 거면 오리가 하나씩 썰고 송골매가 하나씩 썰었다고 봐야 되잖아요, 님들아.
지금 삼 킬이 났다고? 지금 당장?
아니, 전턴이요, 전턴.
다 있어요.
아니, 전턴은 님이랑 저랑 열한 시 같이 있었는데 왜 솔링이라 해요?
아니, 아, 된장국님 있었어요?
하...
해건님 거의면 공주님 달아봐요, 그럼.
공주님이요? 공주님은 스택이 하나도 없는데요?
아니죠. 솔링이잖아요. 그, 그때, 그때 사람들이 링크가 개 많았는데 삼 킬 해놨으면 솔링 무조건 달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후왕님 죄송해요.
아휴, 파방간 너무 좋았다. <laughs>
아.
안 돼.
휴. 유명한님 너무 대수리 같아서 일단 살려줬는데.
<laughs>
미안합니다. 캐리해 버렸습니다. 절대 안 걸렸네요. 캐리.